여긴 어디죠?
우리는 지금 광고 촬영하러 중국으로 간다네.
중국 어딘지 말해봐. 중국 샹.
탑12의 비주얼 로이 형과 준영이 형. 한국도 모자라 이번엔 중국까지 진출했네요.
你好. 저희는 드디어 상해에 도착했습니다.
상해 왔습니다.
도착은 했는데 여긴 또 어디지?
로이는 지금 머리를 감고 있는데 불안하다며 저희 스태프분이 직접 감겨주고 있습니다.
얼마나 급했으면 가자마자 머리 감아요. 설마 안 씻고 출발한 거야?
공항에 들어가야 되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그냥 모자 쓰고 나왔거든요.
네.
나왔는데 이제 촬영 들어가기 전에 머리 세팅을 하려고 그냥 거리에 있는 아무 미용실 들어가서 머리만 감고 나갈 작정입니다.
저는 간지나게 선글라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로이TV in 샹하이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상하이에서 만나는 로이TV, 허니유TV도 가고 싶다.
한국에서 약 1980년도쯤에 있었을 것만 같은 그런 미용실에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이분은 지금 머리를 감고 계십니다. 이분은 바로 정준영입니다. 남의 가방 같은 거를 되게 잘 들어주는 개그맨은 누굴까요? 뚜루룸 짐 캐리입니다.
로이야, 얼른 와. 보고 싶어.
제가 중국에 와서 두 가지 느낀 게 있는데요. 한 가지는 제가 중국어를 나름 한다는 거였고요. 두 번째로 제가 느낀 거는 거리에 있는 꼬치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는 겁니다.
닭 심장이었죠?
닭 심장. 자, 중국어로 뭐죠? 鸡心, 鸡心, 鸡心 닭심장 꼬치가 세상에서 제일 맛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제가 느낀 것은 사람보다는 차였습니다. 신호가 굉장히 충격적이었죠.
아무튼 자 이제.